이런 분을 한번 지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준비. 빙글빙글빙글빙글. 하나, 둘, 셋, 지목하세요. 네, 왼손 들어주시고요. 손 내리시고. 오, 어, 저기 생신이동 집중 잘하는데, 오, 좋습니다. 자, 알아서 이제 양손 내려주시고요. 이긴 사람 뒤에 가서 어깨를 잡습니다. 이긴 사람 뒤에 가서 어깨를. 자, 어디시죠? 오남 들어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남! 오, 오남. 자, 어디시죠? 금촌. 하나, 둘, 셋, 금촌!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탈락, 탈락. 아니, 선수 보호 차원에서. 아, 아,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연중 제이십육 주일 빈첸시오 성인의 날 미사입니다. 입당성가 삼십칠 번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아 너희는 행복하다. 하느님의 나라가 너희의 것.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오늘 이렇게 우리가 함께 모여서 또 즐겁고 뜻깊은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해주심에 감사드리고, 또 무엇보다도 빈첸시오 성인의 이름으로 모인 만큼 그분의 정신을 또 마음 깊이 새기고 또 실천할 수 있는 은혜를 청하고, 또 오늘 이주민과 난민을 특별히 기억하는 날입니다. 우리 의정부교구에는 이주민들 또 난민들 많이 계십니다.
그분들이 이 지역에서 자리를 잘 잡을 수 있도록, 또 우리가 그분들에게 마음을 더 쓰고 도움을 더 드릴 수 있도록 하느님께서 이끌어 주시기를 청하면서 이 미사를 거행하기로 합시다.
전능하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불행하여라, 시온에서 걱정 없이 사는 자들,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 놓고 사는 자들. 그들은 상아 침상 위에 자리 잡고 안락의자에 비스듬히 누워 양떼에서 고른 어린 양을 잡아먹고 우리에서 가려낸 송아지를 잡아먹는다.
하느님의 사람이여, 의로움과 신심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추구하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누가 가야 그들이 회개할 것입니다 하였다. 그에게 아브라함이 이렇게 일렀다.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누가 다시 살아나도 믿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그 빈첸시오 회는 빈첸시오와 바울로 성인의 삶과 정신을 본받아서 가난한 이들을 돕는 신심단체입니다. 뭐 그 정도는 제가 알고 있었는데 또 미사를 이렇게 부탁을 받고 그래도 빈첸시오 성인이 어떤 분인가 좀 더 알아봐야 되겠다. 인터넷 검색을 해봤더니 성인은 프랑스 출신의 사제였고 또 젊은 시절에 해적에 잡혀가셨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거기에 뭐 빈첸시오회에서나 쭉 굉장히 길게 생애가 나왔는데 어디 가서 이렇게 후원금, 고액의 후원금을 그 어느 부인이 준다 그래서 거기 백길로 갔다가 오시다가 그 이슬람 그 해적대에 잡혀가지고 삼 년인가 노예 생활하셨다고 그래요. 자유의 몸이 된 다음에도 노예 생활하며 겪었던 고통을 잊지 않고 수입의 일부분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눠주곤 하셨답니다. 나중에는 가난한 이들을 체계적으로 돕기 위해서 라자로회라는 선교 사제회, 그리고 빈첸시오와 바오로 사랑의 딸 수녀회를 설립하기도 했습니다. 빈첸시오 성인의 이름으로 설립된 사제회 또 수녀회 신심단체는 하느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게 전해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하느님은 우리가 사랑이시라고 그랬죠.
근데 그 하느님의 사랑을 말로만 전할 것이야. 물론 말로 전하는 것도 중요해. 하느님 사랑이시다. 그러나 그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전해줘야만이 사람들이 아, 하느님은 사랑이시구나, 그렇게 받아들이게 된다는 거죠. 일반적으로 부모는 자식을 사랑하고 아낍니다. 흔히 자식을 아끼는 부모의 마음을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이 없다 하는 그런 말로 표현하죠. 하지만 더 아픈 손가락이 있죠. 힘들고 어렵게 사는 자식에게 부모는 마음이 더 가는 법입니다. 하느님 마음도 그러신 것 같아요. 하느님은 사람들 모두를 사랑하고 사랑으로 창조하시고 은총으로 돌보시는데 가난하고 병들고 고통받는 이들에게 더 마음을 쓰십니다. 성경에서는 하느님이 가난한 과부와 고아를 잊지 않고 돌보시는 분이라 그렇게 표현하죠. 특별히 구약 성서에 보면 과부와 그 고아들을 돌봐야 된다, 그런 얘기가 자주 나옵니다. 반면에 이런 하느님 마음을 외면하고 어려운 이웃과는 담쌓고 혼자 호의호식하는 이들은 여지없이 비난을 받죠. 구약의 이 예언자들은 하나같이 그런 사람들을 비난하는데 그 시편에 보면 하느님을 제 피난처로 삼지 않고 자기의 큰 재산만을 믿으며 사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 돈 많다고 하느님은 외면하고 그 돈에 의지하는 사람들 얘기를 하는데 예언자들은 이런 사람들을 신랄하게 비판을 합니다. 오늘 제일 독서의 내용이 바로 그런 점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 남이 어떻든 굶든 말든 상관없이 먹고 마시고 즐기는 이스라엘의 부자들이 결국은 포로 신세가 될 거라고 예언자는 얘기를 합니다. 오늘 복음도 같은 맥락이에요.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서 코앞에 있듯이 가까이 있는 가난한 이를 외면한 채 호의호식하던 부자가 지옥에서 고통받는 얘기를 해주시죠. 가난한 이들에 대한 무관심은 큰 잘못이라고 경고합니다. 바로 곁에서 한 사람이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있는데 나 몰라라 한다면 문제가 아닐 수 없는 거죠. 부자 중에서 이렇게 항변한 이들도 있을 겁니다. 아니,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땀 흘리며 부지런히 일해서 얻은 결실을 내가 원하는 대로 쓰겠다는데 뭐가 잘못이란 말이냐. 부자라고 해서 나와 관계없는 사람까지 챙겨야 하느냐. 분명히 그렇게 오늘날 사람들은 그렇게 항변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과연 그렇겠느냐. 계획을 세워서 일을 추진하는 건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소기의 성과를 거두도록 안배해 주신 분은 하느님이십니다. 씨 뿌리는 건 사람이지만 그 씨가 싹트고 자라나서 열매를 맺으려면 적당한 햇살과 비가 필요합니다. 인간의 노력은 하늘의 도움이 있어야 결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 요한 크리소스토모 주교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분은 사 세기에 이제 그 동방교회 주교님이었는데 특별히 가난한 사람들에서 많은 그 관심을 갖고 또 권력자들, 부자들, 가난한 이를 생각지 않는 그 부자들, 황제까지도 아주 신랄하게 비판을 해서 귀양을 세 번이나 간 분이에요. 그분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부자들은 열매와 곡식이 자라는 논과 밭을 자기네가 소유했다고 주장할 것입니다. 그러나 씨앗을 싹 틔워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느님이십니다. 자기 밭에서 나오는 소출을 거기서 일한 사람들과 그리고 모든 궁핍한 사람들과 더불어 나누는 것이 부자들의 임무입니다. 하느님의 은혜를 헤아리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만을 위해 재물을 쌓아두고 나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재물이 많아지면 어떠냐? 그 재물을 탐하는 사람들이 꼬여들어 다툼이 일어나기 십상입니다. 로또 복권 맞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 사람이 결코 행복한 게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집안 분쟁이 일어나고 그 누가 로또 일 등 맞았다 그러면 온갖 사람들이 다 달려든다는 거예요. 도와달라고. 돈이 많게 되면 그것 때문에 겪는 고통도 많습니다. 돈 때문에 부부 사이가 갈라지고 자식이 불목하고 친족 간의 분쟁이 일어나면 재산 모으려고 쏟은 모든 노력이 다 헛고가 될 겁니다. 자신이 거둔 결실과 성공이 궁극적으로 하느님의 은혜 덕분이란 걸 명심한다면 가진 바를 기꺼이 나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나누는 거는, 가난한 사람 도와주는 거는 그렇게 해서 공을 쌓아서 천당 가기 위한 천당 티켓을 만들기 위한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먼저 하느님으로부터 많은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거기에 응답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내가 백이라는 걸 받았는데 다는 못 갚지만 적어도 십이라는 거를 하느님이 생각하시는 위하시는 이웃에게, 특별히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자는 것, 그것이 우리 교회의 정신입니다. 자신이 이루고 얻은 모든 것이 하느님 은총 덕분임을 안다면 그 은총을 나눔으로 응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모로부터 내가 많은 것을 받았다. 어렸을 때 몰라요. 철이 들면 아, 우리 어머니가, 우리 아버지가 나를 위해서 얼마만큼 애를 쓰시고 얼마만큼 잠 못 자면서 이렇게 나를 아껴줬는가, 그거를 깨닫게 되고, 그러면 당연히 부모에게 효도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죠. 우리 신앙도 똑같습니다. 먼저 하느님으로부터 내가 받은 은혜가 얼마만큼 큰지를 헤아리고 깨닫는 사람이라면 기꺼이 나눈다는 거죠. 저는 그런 신자들이 많으면 좋겠어요.
어떤 분들은 열심히 나누면서 굉장히 힘들어해요. 손해보는 것 같고. 그럼 전 그럽니다. 그러지 말라고. 도와주지 말라고. 당장 도와주지 말고 당신이 먼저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어떤 것인지 얼마나 큰지 그것부터 헤아려라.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면 그 다음부터 기쁜 마음으로 나누면 좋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인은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은혜, 그거를 깨닫고 감사하면서 거기에 응답해서 가진 바를 나누는 겁니다. 바로 그것이 하느님보다는 돈에 더 희망을 거는 세상에서 돈이 아니라 하느님이 진정한 주님이심을 삶으로 고백하는 길이 됩니다. 오늘 제이독서에서 예수님이 빌라도 앞에서 훌륭하게 신앙 고백하셨다는 그런 말이 나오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는 삶을 통해서 세상에 대해서 훌륭하게 신앙을 고백해야 합니다. 과거 우리 순교자들은 목숨을 바쳐 신앙을 증거했어요. 근데 우리는 좋은 세상에 났기 때문에 목숨까지 바칠 필요는 없어요. 정말 하느님께 감사해야 돼요. 저는 박해 시대에 안 태어난 걸 엄청 감사해요. 저는 순교 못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중에 나 순교하실 자신 있는 분들은 절대로 순교 못합니다. 순교는 하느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 우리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우리 순교자들보다는 훨씬 더 좋은 여건에서 살고 있다는 거죠. 근데 순교자들처럼 목숨을 바칠 필요는 없지만 삶으로서 나누는 삶을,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 신앙을 고백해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는 삶을 통해 세상에 대해서 훌륭하게 신앙을 고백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삶을 통해서 훌륭하게 신앙 고백을 해오셨는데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길을 가시면 좋겠어요. 근데 저는 두 가지를 강조하고 싶어요. 기쁨과 겸손입니다. 나누는 길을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하느님을 증거하는 길을 가시되 기쁘게 걸으시기 바랍니다. 의무감에서 마지 못해서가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하시면 좋겠어요. 미천한 보잘것없는 우리가 하느님 사랑의 손길을 전하는 도구가 된다는 것은 기쁘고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또한 겸손한 마음으로 그 길을 가시면 좋겠습니다. 우월한 입장에서 우쭐한 마음으로 시혜를 베푸듯이 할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 받은 것을 내놓을 뿐이라는 겸손한 마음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칫하면, 자칫하면 좋은 일을 하면서 우리가 악의 유혹에 빠질 수가 있어요. 악마는, 악의 세력은 좋은 걸 가지고 사람을 유혹하지 결코 나쁜 걸 가지고 유혹하지 않습니다. 악의 세력은 너 죄 지으라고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않아요. 공을 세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공으로 그 사람을 우쭐하게 만들어요.
야, 너 진짜 훌륭한 일 하지 않냐. 너 바쁜 중에 이렇게 빈센치오 활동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너 정말 살기도 빠듯한데 그걸 나눠가지고 가난한 사람 도와주는데 너 잘한 거야. 너 되게 훌륭하다. 근데 주변에 그 신자들 봐. 저 사람 사목회장인데도 신자 된 지 벌써 몇십 년 됐는데 너처럼 안 하잖아. 저 문제 아니야 저거? 저 수녀님 봐, 신부님 봐. 아우, 그냥 좋은 집 가서 저기 저 음식은 먹을 망정 가난한 사람 안 도와주잖아. 신부가 저래 쟤, 수녀가 저래서 쟤. 이런 식으로 살살 꼬드겨가지고 잘못에 빠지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겸손한 게 우리에겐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느님께로부터 받은 것을, 받은 것을 내어드리는 거지 내 거를 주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빈센치오만이 아니라 우리 신자라면, 신앙인이라면 내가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것을 감사하면서 내어놓는 것. 성당에 대한 모든 봉사는 그런 정신으로 이루어져야지, 그렇지 않게 되면 투덜대기가 굉장히 쉬워요. 나는 내 시간 내서 바쁘게 이렇게 성당에 봉사하는데 왜 딴 사람들은 안 하는 거야? 신부님은 왜 나를 안 와주는 거야? 수녀님 왜 이렇게 잔소리를 하는 거야? 그러면 좋은 일을 하면서도 악의 세력에 끌려가는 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는 정말로 우리가 식별이 필요하고 하느님의 도우심으로 그런 악의 세력을 경계하는, 그런데 겸손하게 살면 거기에 빠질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겸손하게 가진 바를 나누고 기쁘게 남을 돕는 이는 탐욕과 교만에 가득 찬 세상을 비추는, 그 비추는 빛이 될 겁니다. 우리 세상은 어때요? 돈, 다 돈이 제일 하느님 자리를 차지하는 거 아니에요? 다 돈, 돈, 돈. 그러다 보면 탐욕에 빠지기 쉽고, 또 돈 어느 정도 있고 지위가 있으면 교만에 빠지기가 굉장히 쉽다는 거예요. 그런 세상에 대해서 그 세상이 소중히 여기는 재물을 나누고, 겸손하게 나누고, 그러면서도 인상 찡그리지 않고 기쁘게 살아간다면, 그럼 탐욕과 교만에 가득 찬 사람에게 뭔가 빛이 되지 않겠느냐. 많이 가지고도 행복하지 못하고 불행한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뭔가 다른 것을 보여주는 거죠. 우리가 가진 바를 기쁘게 나누고 그러면서도 겸손하게 살아간다면 정말 매력 있는 신앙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은 신앙을 전하는 게 선교라고 그러죠. 선교는 말로써 행동으로서 해야 되는데, 말로써 행동으로 선교하면서 뭔가 사람을 끄는 힘이 있어야 된다. 그건 매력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베네딕토 교황님도 그런 얘기를 하셨고 프란치스코 교황님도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똑같이 우리 선교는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매력을 줘야 됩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빈센치오 회원 여러분들이, 빈첸시안들이 정말로 매력 있는 그런 신앙이 되시면 좋겠어요. 뭐 얼굴이 잘생겨서 그렇다 얼굴을 뜯어 고치라, 그 다음에 옷을 잘 입으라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겸손하게 나누고 그 다음에 기쁘게 살아가신다면 정말로 매력 있는 그런 신앙이 될 겁니다. 예전엔 돛담배가 많았습니다. 돛담배는 바람을 추진력으로 해서 앞으로 나아가죠. 우리 일상의 삶이나 신앙에서도 이런 추진력이 종종 필요합니다. 오늘의 모임과 미사가 성 빈첸시오 성인이 가르쳐주신 길을 기쁘고 겸손하게 걸어가는 데 좋은 추진력이 되면 좋겠다 싶습니다. 우리 모두 그런 지향으로 우리 자신과 서로를 위해서 이 미사 중에 함께 기도하기로 합시다.